시청자 여러분, 아니, 안녕하십니까. 우리 제가 쓰는 지금 말, 단어, 용어, 글씨, 이게 뭡니까? 소통 창구예요. 지금 뭐 눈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문명이 발달하다 보니까 점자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 요거는 무슨 자, 무슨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감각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왜? 그런 정신세계를 준 거예요. 너는 눈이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감각. 근데 또 귀가 또 안 들리는 그 뭐래요? 정을 할 수 없잖아요. 눈은 뜨고 다 보는데 말이 안 들려요. 응? 그러다 보니까 손짓, 그러니까 수화라고 하잖아요. 점자, 장님, 또 수화, 몸글씨는 뭐 이런 식으로 옆에서 하잖아요. 뭐 브리핑할 때. 그렇듯이 말입니다. 이 글은 제가 이게 제가 쓰고 있는 게 세종대왕님이 했지만 이게 더 인간들이 양날의 칼이 동전의 양면처럼 아주 사악하고 추악하게 써먹는 이것 또한 돈이에요. 아, 여러분들 변호사가 왜 있습니까? 다 돈 때문에 모든 게 제가 발톱에서 머리 털 것까지 다 돈이라고. 근데 이 글을 여러분들 아마 무슨 뭐 방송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유명 정치인이나 유명 스타들 무슨 뭐 일이 있어가지고 그 조서라고, 저도 그 일을 많이 했지만 조서라고 산태비처럼요 몇 톤이, 예, 특검 같은 거 할 때는 그게 뭐예요? 글이에요. 쓰는 거예요. 뭐가 뭐 끄자고서 뭐, 아, 내 손자들까지 다 죽이려고 그런다고 그냥 지가 hen치거리는 거.
그게 정신세계가 다 그따구다 보니까 나라까지 개망신을. 에이, 그래서 수조조는 좋다 뺏었다 좋다 뺏었다 인 거는 지구자연의 법칙이라 하지만 규칙이고 말입니다. 이건 그래서 뭐해? 네 편 내 편 끼리끼리 무리 갈등 대립, 이게 흑백 논리다 보니까 글 쓰기가 나름이에요. 우리가 유전무죄, 무전유죄. 아까 제가 변호사 말씀드렸어요. 그들 동안 잡아놓고 재판을 한 전직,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지만 말입니다. 자격증이에요, 이게. 우리가 똑같아요. 저, 저도 자격증이 예? 열 몇 가지가 있죠 말이에요. 의사고 뭐고 무슨 좋지 않은 박사랬잖아요. 그리고 의사 못해. 박사도 마찬가지. 교수. 모든 게 다 자격증이 있는 거예요, 자격증. 내가 판사라든 검사라든 우리가 사법고시라는 걸 해서 이 년 연수를 하고 임명장을 받을 때 판사, 검사 등수에 따라서 그 나머지는 낙동강 오리알이에요. 자격증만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변호사 자격증. 사법고시가 여러분들은 뭐, 아, 사법고시가 있어요. 여러분들 저 그 생활할 때만 하더라도 사법고시 그것도 등수 안에 들어야지. 몇 등까지는 판사, 검사가 할 뿐인가. 그럼 그 등수 열 명까지 판사 십 등까지. 그럼 십 등에서 안에 드는 사람들도 한두 사람, 아, 나 검사로 갈 거야 하면 십이 등까지 가는 거예요. 십일 등이 아, 나 검사로 갈 거야, 판사로 갈 거야. 그러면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은 이제 검사로 할 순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국구 국회의원이 있듯이 또 비례대표 있지 않습니까? 순번이 무슨 일로 하면 그 다음 순번은 개똥이, 그 다음 소똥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글이 양면의 칼이라는 게, 동전이라는 게 왜 제가 내 편이하고요 저 편이라면 저거 어떻게 해서 개망신을 떨고 개망신을 주자 이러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예요? 아, 글로다가 조작을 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없는 걸 있는 것처럼 영화 드라마처럼 제작을 하는 거예요. 저 또한 그 짓거리 많이 해가지고 말입니다. 조폭 잡아놓으니까 왕조폭들은 다 예? 정치인과 거물급들하고 연루가 돼 있으니까 못 저하고 동네 그냥 돈 많이 들면 그냥 <laughs> 힘도 없고 빼고 그것들만 그냥 몸으로 들고. 아, 여러분들 바지 사장이라는 것도 많이 강남에 수없이 들어오잖아요. 아, 큰 것들은 돈 있겠다, 빽 있겠다. 아유, 그냥 오십시오. 그냥 뭐, 그냥 뭐, 응? 투만 돈 뭉쳐다. 아유, 그냥 뭐 이거 가지 마. 아유, 그래요. 나중에 무슨 일이 있어요? 뭐예요? 인간들은 그렇게 굴러왔어요. 지금도 그렇게 굴러가고 있고 말입니다. 이렇듯이 글이라는 거는 양날의 칼이고 양면의 동전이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조서라고 하잖아요. 예? 이게 뭐 목표권도 있어요. 아, 나는 그냥 입만 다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뭐 괘씸죄라고 해서 이게 왜 인간의 정신세계가 다 틀리다 보니까 경찰관이나 검사나 판사가 왔을 때 말도 안 하고 이거 벙어리도 아니고, 응? 무조건 그냥 뭐 머리만 휘두르고 앉아있으니 골탕 못 먹이죠.
그래서 옥살이를 하고 나오는 분들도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제가 그런 일을 했던 자로서 했던 자이기 때문에 말씀을 올리는 겁니다. 글이라는 게 양면에 칼이 될 수 있고 동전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 그런 자들도 눈 깜빡할 사이에 올라간다는 몰라요. <laughs> 내가 누군데, 내가 돈이 얼만데, 내가 차가 무슨 차인데, 내 자식이, 내 부인이 말지 않게 더러운 보입니다. 제 말이 틀린지 아닌지는 찌그렁 방탱이가 돼가지고, 찌그렁 방탱이가 되면 또 우리가 그러잖아요. 정신이 이제 헷가닥 돌아버려요. 우리가 치매라고 그러잖아요. 파킨슨병. 아, 큰 난닥이 되었다는, 응? 리그리고 대저금 다 뭐예요? 알리 여기 왔었잖아요. 명동에. 저 봤어요. 여자분들 그냥 팬티 불하잖아. 내 던지면서. 아까 참 방송까지 나왔어요. 난리고 다니 난리고. 또 뭐예요? 마이클 잭슨 왔을 때도 뭐예요? 다 갔잖아요. 그래서 제가 혼이야기 방송은 후회 없는 삶을 사시다 올라가실 분은 혼은 천체태양계 우주 지구자연, 지구자연은 제가 없어질 수 있다고 타연성과 마찰에 대해서 산산조각나면 소멸되는 거예요. 이렇지만 혼은 천체태양계 우주 법적 규칙에 의해서 영혼이 존재한다고 제가 수도 없이 말씀 올렸습니다. 왜? 영이니까.
그래서 후회 없는 삶을 사시다 후회 없이 물러가시라는 그런 말씀을 올리는 거지 더 뭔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또한 돈을 향해, 돈의 고지, 돈의 봉우리, 돈의 정상을 향해 달리는 모습인데 말이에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후회 없이 올라오시기를 기원 아닌 기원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